자, 이제 도색이 전부 완료가 됐습니다. 아, 빨간색 부품까지 마감재를 잘 뿌리고 내려왔고요. 색깔이 원하는 대로 나와서 어, 되게 만족스러운 도색인 것 같아요. 확실히 스프레이 도색보다 찍어 바르는 게 훨씬 더 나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원하던 대로 색상이 나와줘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 마감재를 뿌릴 때 살짝 빗방울을 조금 맞아서 이물질이 좀 묻긴 했는데 도색 상태에 그래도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일단은 겉에를 한번 재조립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껍데기를 씌우고 껍데기를 씌우고 잘 보관해둔 나사를 꺼내서 꺼내서 조립을 해줍니다. 저는 이렇게 테이프로 안 잊어버리게 테이프로 가둬놨어요, 아예. 근데 꺼내기도 불편한데 이거? 일단은 제 기억에 요, 요 나사들이 이 고정 나사인 것 같아요. 이게 어디 거지? 네, 하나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이거 괜찮지 않나요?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꽂아주고, 꽂아주고, 터널집도 음. 모양을 맞춰서 이렇게 꽂아주고, 그러면은 이쪽 면에서 꼽을 건 다 꼽았나? 음, 음, 이쪽 면에서 꼽을 건 다 꼽았네. 아, 뒷부분, 뒷부분은 반대쪽 편에다가 꼽을게요. 일단은 요건 요렇게 빼주고, 여기 있는 부분이 중요한 거죠. 이제 이건 어차피 맨 마지막에 배터리 커버니까 빼고, 이렇게 열고, 여기도 빼만 그리고 뒤집어서 내부 나서 음. 자, 그러면은 내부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조립을 할 때는 먼저 해놨던 사진을 보고 그대로 조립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말 그대로 쉬운 게 아닙니다. 일단은 그림을 보면서 어떻게 됐는지 기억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찍어뒀던 사진을 보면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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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이러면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스프링이 없으면은 쥐어떼는 거예요. 망했다. 이게 탄창을 빼는 부분인데 스프링이 없어. 스프링이 없어졌습니다. 어디 들어가는 스프링이 <laughs> 냐고 하면은 요 부분에 어씨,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어떤 부품이냐면요, 이렇게 저장돼 있어서 탄창을 고정해주는 부품이에요. 그래서 이걸 밀지 않을 때는 이걸 다시 원래 다리로 밀어주는 요런 기능을 하는 스프링인데 없습니다. 미치겠네. 일단 이 부분은 냅두고 따로, 따로, <laughs> 씨, 멘붕, 멘붕이었어. 다른 부분을 일단 먼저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어딘가 튀어나오겠지. 아이, 여기 앞에도 참 앞부분 사진을 지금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 부분 안에 어, 방아쇠가 당길 수 있게 되, 되는 거예요. 이게 안전장치네. 아, 이제 알았어. 구조를 알았어. 이게 구조를 아니까 이게 왜 작동이 되는지 왜 작동이 안 되는지 바로 이해가 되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또 라사를, 아, 그래서 이거 두 개가 라사가 틀린 거구나. 구조 완벽하게 이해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하이퍼파이어는 안 보고도 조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내부 조립도 이제 거의 다 끝났고, 이제 외경만 씌우면은 이제 완벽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 그리고 총구 부분이 이렇게 됐고, 그래도 처음 리탈레이터 도색한 것보다는 이게 지금 만족도가 백 배, 만 배 좋습니다. 자, 일단 라사질은 다 했고, 이제 반대로 뒤집어서 건전지를 넣고, 건전지를 넣고 잘 동작을 하기를 빌어보겠습니다. 어, 이뻐. 생각보다 많이 이뻐.
됐나? 됐습니다. 자, 일단 모든 조립은 다시 했고 한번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제 모든 도색과 조립이 완료가 됐습니다. 처음 했던 도색보다는 상당히 많이 괜찮지 않나요? 이쁘지 않나요? 약간 좀 묵직한 느낌으로 나도록 도색을 한번 했는데 요 부분이랑 요 부분도 도색을 할 걸 하는 약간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너프라는 글자라든가 엘리트라는 글자도 어, 부분 도색을 할 수 있었으면 좀 더 이뻤을 것 같아요. 너무 빨간색이라서 뭔가 좀 포인트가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엘리트는 흰색으로 도색할 수 있으면 더 이쁠 것 같긴 해요. 일단은 조립은 제대로 했는지 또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한번 탄을 넣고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아, 너무 긴장돼. 망했습니다, 여러분. 모터가 안 돌아가요. 왜? 왜 모터가 안 돌아가지? 아! 이 부분 보이시나요? 이 부분? 이 부분? <laughs> 이거, 이 부품을 탄창 결합하는 부분을 거꾸로 조립했어요. 다시 다 분해하고 다시 재조립을 하겠습니다. 다시 전부 분해를 했습니다. 다시 전부 분해했고 탄창을 넣어봤고요. 확인했습니다. 어, 나가나? 오, 나가네. 나가는 게 문제없이 확인됐어요. 다시 재조립 하겠습니다. 네, 정말 힘들게 힘들게 다시 재조립을 <laughs> 했습니다. 제가 여기 탄알집 결합하는 요 부분을 반대로 끼워서 이게 탄알집이 들어가면서, 탄알집이 들어가면서 여기 안에 있는 그 안전장치를 뒤로 밀어줘야지 이 모터가 작동을 하는데, 이 모터가 작동을 하는데 이게 거꾸로 다는 바람에 탄창이 거기까지를 그 안전장치 해제까지를 밀어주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작동이 안 됐던 거고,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서 모터 들어가는 소리 들리십니까? <laughs> 아싸!
네, <laughs> 도색을 완벽하게 성공을 했고요. 완료를 했고 작동도 제대로 되는 것까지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도색을, 도색 영상이긴 하지만 별도의 영상을 하나 더 올릴 예정이에요. 그 영상의 내용은 여기 너프건, 전동 너프건, 이 하이퍼파이어가 어떠한 원리로 탄을 앞으로 쏘는지 그것을 한번 따로 동영상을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하이퍼파이어 도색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